오늘은 바로 성화라는 주제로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원의 여정 7번째 시간으로서 성화입니다. 우리 지난주까지 봤던 양자까지의 모든 그 과정은 과거의 과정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과 동시에 일어나는 과정들이 바로 과거, 지난주까지 봤던 바로 예정부터 시작해서 양자까지 있었던 일은 과거에 있었던 일. 그 과거에 있었던 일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되짚어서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바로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성화의 삶인 것입니다. 현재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화의 삶을 통하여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보면, 자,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아멘. 하나님의 뜻, 즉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의미, 목적은 뭐다? 바로 거룩함을 살라, 거룩하게 살라는 것을 목적으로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시 예배와도 좀 중복된 이야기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목적이 거룩함, 즉 하나님을 닮은 사람, 그렇게 살기를 원하셨는데 그 구원의 목적과 다른 삶, 죄짓고 회개하고 은혜받고 이런 패턴의 삶을 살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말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성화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성화입니다. 즉 내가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 있어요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1장 14절 말씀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 알지 못할 때 쫓던 너희 사욕을 본삼지 말고. 아멘. 자, 우리가 예전에는 우리의 사욕, 즉 개인적 욕심에 의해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개인 욕심을 채우고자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자, 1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전에는 너희의 욕심에 그래서 악한 영의 종의 위치 가운데 있으면서 욕심에 끌려 살았던 삶이라면, 이제는 너희를 부르신 자, 즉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처럼 너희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말씀하십니다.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목적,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답게 하나님처럼 거룩해지는 것, 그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그 과정 자체를 신학 용어로 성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화. 자, 그렇다면 이 성화는 정확히 도대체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성화에 대한 양극단적 입장을 보면서 좀 더 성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화에 대한 양극단적 입장. 첫 번째 입장은 이것입니다. 성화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즉, 인간이 하나님처럼 된다는 건 말도 안 된다. 그러므로 성화 자체를 노력해서는 안 된다. 아무 의미가 없다. 우리가 하나님처럼 거룩해지려는 의미 자체가 무의미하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바로 성화에 대한 양극단의 그 첫 번째 입장입니다. 자, 이것에 대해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일서 3장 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요. 아멘. 자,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그냥 쉽게 거저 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성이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것은 우리가 거룩해지길 원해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 거룩해질 수 없다, 하나님처럼 닮아갈 수 없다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할 수 없었다면 굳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지 않아야 됐습니다. 그런 노력과 그런 수고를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그런 노력과 수고를 했다는 것 자체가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1년 동안 뭔가를 프로젝트를 가지고 뭔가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면 그 프로젝트에는 분명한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1년 정도 열심을 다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보고 그 프로젝트 아무 의미 없지 않아? 그거 아무 의미 없는 거야! 라고 얘기한다면 그 프로젝트를 기획했던 사람들, 준비했던 사람, 실행했던 사람들의 의미 자체를 모르는 말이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행하셨던 그 여정을 안다면 아, 하나님처럼 된다는 건 절대 불가능하니까 노력조차 하지 마 라는 말이 잘못됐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성화에서 기억할 것은 뭐라고 하냐면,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과거의 구원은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지만 현재의 구원은 하나님과 나의 협동 사역입니다. 우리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네. 자, 과거의 구원, 즉 하나님의 예정부터 시작해서 양자까지 이루어지는 이 과거의 구원 사건, 그건 하나님의 단독 사역입니다. 내가 거룩해지고 싶, 내가 의롭게 칭해지고 싶다고 해서 의롭게 칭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단독사역입니다. 100% 하나님의 단독사역인데 현재, 즉 성화부터 시작되는 이 과정은 하나님과 나의 협동사역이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도 일하시지만 나도 같이 일해야 되는 과정입니다. 바로 순종이라는 것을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과정이 있어야지, 하나님의 열심과 나의 열심이 결탁해야지, 합쳐져야지만이 성화, 진정한 성화의 길로 갈 수 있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인즉슨 하나님의 열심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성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목적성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성화에 대한 양극단적 입장, 그 두 번째는 이겁니다. 성화는 완벽하게 될 수 있다라는 입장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반대로 앞서 입장과 달리 앞서 입장은 될 수 없다라고 말했다면 뒤에 입장, 지금 두 번째 입장은 완벽하게 될 수 있다. 우리는 완벽하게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한 우리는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언젠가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만약 열반에 불교 용어로 하면 열반에 이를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즉 그렇게 완벽하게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7장 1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은 바 악을 행하는도다. 아멘. 자, 이 로마서 7장, 우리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 보고 있는데 이 로마서 5장부터 7장까지는 성화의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화의 과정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부분인데, 즉 7장도 성화의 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는 바울이 자기 자신을 고백할 때 뭐라고 했냐면, 나의 속은 선을 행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나는 악을 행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인즉슨 우리가 정말 저 사람은 성화의 과정을 정말 하나님 닮은 사람이야 라고 칭하는 그 바울조차도 나는 악을 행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죄 가운데 있는 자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죄를, 육체를 입었기 때문에 나는 죄를 짓고 있는 그런 부족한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성화를 완벽하게 100% 성화를 이룰 수는 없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완전한 성화는 영화, 이 영화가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 그 영화는 죽음 이후에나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완벽하게 하나님처럼 완벽하게 거룩해진다. 그거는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천국에 갔을 때나 가능한 것이지 지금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에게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화에 대한 양극단의 입장을 봤는데 제대로 된 입장, 정말 바른 입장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화에 대한 바른 견해는 완전한 성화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각자에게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는 가능하다는 것으로서 거기까지는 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순종하길 원하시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각자가 부족하거나 각자가 깨져야 되는 것들, 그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너가 여기까지는 내가 성화의 과정에 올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힘든 그런 사람이 있다고 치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 뭘까요? 그 사람에게 너가 모두를 사랑하는 것, 특별히 어떤 특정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사랑하도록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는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청하고 우리가 또한 사랑하려고 내가 가질 수 있는 모든 방식과 방법을 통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원하는 그 성화의 과정, 그 끝까지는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완벽하게 모든 죄를 다 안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화의 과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까지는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화의 위치이고, 그것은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위치이고, 그건 각자마다 다 다르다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건 어떻게 할 수 있냐? 바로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각자에게 우리의 부족한 부분, 우리의 연약한 부분, 우리가 다듬어져야 될 부분들을 다 말씀과 기도와 상황과 여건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순종해야 된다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화를 해나감에 있어서 중요한 두 가지 과정은 무엇일까? 첫 번째는 이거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한 습관과 결별하기. 아멘. 자, 성경은 우리의 그 죄를 악한 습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죄를 짓는 것은 내 육체에 그 악한 습관이 남아있어서 그것을 짓는 것이다. 악습이라고 하죠. 악습. 악한 습관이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악습을 떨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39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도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자, 혈기왕성한 요셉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함께 있지도 않았다. 즉 죄의 자리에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그 악습, 악한 습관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악한 습관을 계속해서 저지르는데 그 악습을 떨쳐내기 위해서 우리가 취해야 될 방식은 바로 그 자리에, 그 위치에, 그 상황에서 도망치는 것, 그것이 바로 악한 습관을 떨치는 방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 통해서 하겠습니다. 자, 골로새서 3장 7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자, 죄 가운데서 행했다 말씀하고 있죠. 죄 가운데 있었다. 자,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아멘. 어떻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벗어버리라, 던져버리라, 피해라, 거기서 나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악한 죄의 습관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떨쳐버리기 위해서는 그곳에 가지 않고 그 습관 자리에 머물지 않고 그곳에서 떨치고 나오는, 즉 요셉이 보디발의 장군의 아내와 같이 있기를 거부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피해 다녔던 것처럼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기. 아멘. 자, 첫 번째는 악한 습관을 저지르지 않을 수 있도록 그것을 피하고 그것을 떨쳐버렸다면, 이제 그 피한 그 위치에서 뭐 해야 되냐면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분투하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말씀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 나가시겠습니다. 시작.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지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아멘. 언제까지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밤이 지나도록. 네, 밤이 지나도록, 밤새도록, 쉽게 말해서. 즉 예수님은 육체를 가진 인간으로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 역시 밤새도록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머물기를 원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역시 예수님의 그 사역을 동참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처럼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폐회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쫓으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하셨습니다. 자, 바나바 바울이 말씀을 전했을 때 그 사람들 주변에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그리고 나서 그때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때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 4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성이 거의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아멘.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은혜의 자리에 머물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은혜의 자리에 왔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자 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이루는 그 두 가지의 키포인트는 첫 번째는 죄 가운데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죄된 자리에서 멀어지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라면, 두 번째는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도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이었습니다. 자, 성화의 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그죠? 우리가 이제 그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을 때 그때 그 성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은 내 힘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육체를 입고 있는 내 힘만으로는 되지 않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했을 때만이 그 성화의 과정에 온전하게 도달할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화의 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로마서 8장 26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자, 성령님이 어떻게 하신다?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연약해서 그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지고 안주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하신다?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탄식함으로 기도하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이 요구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성화의 위치 가운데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 스스로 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힘으로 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 가는 것이 바로 성화의 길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는 성화를 이뤄나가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는 성화를 이루어나가.
아멘. 자, 그래서 성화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성화다라고 말씀할 수 있는데, 하나님을 닮아갈 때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죄 가운데서 떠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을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 가운데 떠나는 것과 은혜 가운데 거함을 통해서 우리가 성화를 이룰 수 있는데, 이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힘과 함께 해야 됩니까?
성령.
성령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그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있을 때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서 탄식함으로 기도하심으로써 새 힘을 주셔서 우리가 성화의 과정 가운데 도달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화면과 주보를 통해서 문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이 성화입니까?
네.
네. 그렇죠. 성화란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과정. 그 과정을 성화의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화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예. 양극단의 첫 번째 주장이었죠. 즉 성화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노력조차 해서는 의미 없다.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말해버린다면 하나님의 구원사역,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한 영혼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행하시는 모든 노력은 다 의미 없음으로 결론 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거룩케 하기 위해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것 자체가 안 된다, 불가능하다고 말해버리면 하나님의 노력 자체가 의미 없는 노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노력은, 한 영혼을 향한 노력은 결코 의미가 없지 않기 때문에 성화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그 주장은 잘못된 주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화는 하나님의 단독 사역입니까? 나와의 협동 사역입니까? 협동 사역입니다. 예. 자, 즉 그 전까지 과거의 구원 사건, 예, 뭐 거듭나거나 양자로 삼거나 칭의받거나 이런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 하셔서, 그래서 우리는 언제 내가 칭의받았는지, 내가 양자로 언제 들어왔는지를 알 수는 없습니다.
어느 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순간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과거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있어지는 사건은 현재 사건으로서 성화의 과정은 나와 하나님과의 협동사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성령을 통해서 힘을 주시고 나도 순종함을 통해서 그 길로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협동사역이다. 어떤 사람들은 성화도 하나님의 단독 사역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하나님 알아서 해주십시오. 나를 거룩하게 하십시오. 나를 굉장히 은혜롭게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은 잘못 오해하는 것입니다. 성화는 하나님과 나의 협동사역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 질문. 성화는 완벽하게 되는 것입니까?
아니요.
네. 우리는 완벽하게 100% 완벽한 성화의 과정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즉 우리는 죽어서 죽음 이후에나 완벽한 성화의 과정, 즉 영화의 과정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영화는 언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죽음 이후.
네, 죽음 이후, 우리의 육체적 죽음 이후에 우리는 영화의 과정 가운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육신을 벗을 때, 우리의 육신을 벗을 때만이 우리 완벽한 영화의 과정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성화가 됨에 있어 첫 번째 중요한 과정은 무엇입니까?
악한 습관과 결별하고.
바로 악한 습관과 결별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된 습관들, 우리가 지금까지 그 죄된 습관대로 계속해서 그 패턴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에서 결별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그곳을 떠나야 됩니다.
죄의 자리에서
네, 그곳을 떠나야 됩니다. 요셉이 그 자리를 벗어나려고 했듯이 우리 또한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성화의 됨에 있어서 첫 번째 중요한 과정입니다. 두 번째, 성화가 됨에 있어서 두 번째 중요한 과정은 무엇입니까?
은혜 가운데 살아.
네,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가 두 번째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에 항상 오려고 하고, 말씀의 자리에 항상 오려고 하고, 네, 그런 노력이 있을 때 우리는 성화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있을 자리, 우리 은혜의 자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성화는 조금 더 조금 더 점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 주는 구원의 여정 두 번째 현재편 견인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닮아감이 성화이다. 성화는 습관화된 죄로부터의 단절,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통해 이루어지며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 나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